이 아저씨가 우리 지켜줄 거야.
어느 건물에 일어난 화재 사건. 일촉즉발의 위험한 상황.
합동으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건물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아직 불길이 완전.
오, 겁나 카리스마 있어. 영화 크리스마스가 따뜻한 이유는 말이죠. zoom in 시작합니다.
어떻게 살았지? 누구든 그 절벽에서 떨어지고도 멀쩡하면 살아서 다행이란 생각보단 황당하고 신기한 게 먼저일 겁니다. 그날 사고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야 뭐 기절하고 난리도 아니었죠.
빨간 마스크로 정체를 숨긴 채 사람을 구하는 히어로 레드.
당연히 제가 죽었다고
그의 정체는 영화배우 차유진이었습니다.
사고로 인한 변화였을까요? 내 몸에 변화가 생긴 건 그러고 얼마 안 지나 바로 알기 시작했죠. 더 잘 달리고 더 세지고 잘 뛰어내리고.
촬영 중 추락사고를 겪은 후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된 유진.
이런 힘이 생긴 원인 같은 건 지금 당장은 알 길이 없지만 이렇게 변화가 생긴 이상 그냥 있을 순 없잖아요.
I will never forget these words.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어떻게 이런 힘이 생겼는지 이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힘으로 사람을 돕기로 결정한 유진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저 혼자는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없더라고요. 처음엔 저도 영화처럼 경찰 무전 도청하고 발빠르게 출동하면 좋을까 싶었는데 그것도 별로 소용이 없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무슨
우리나라의 만화 같은 빌런이 창궐하는 것도 아니고 치안 강국 한국에선 그렇게 해야 할 일이 많지 않습니다.
이런 게 빈번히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도 없다고 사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일진 참교육 정도?
그죠? 이런 정도가 다고 이렇게 할 일이 많지 않다는 거, 그게 참 고민인데, 근데 지금 당장은 그보다 더 시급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너무 추워요.
아, 추워?
뭐 이런 건 거의 신경 안 쓰는 사람이긴 하지만 잘생겼어.
명색이 영화 배우인데
처럼 스타일만 생각해서 이렇게 얇게 입는 건 아니고요.
스타일을 포기할 수 없는 영웅 레드.
스타일이 생명이지. 일단 쫄쫄이 무조건 제외. 작년에도 해결해보겠다고 이것저것 시도해봤는데
야, 너는 생전에 했던 거를 왜 이렇게 마셔다 달래?
소용없더라고요. 이제 곧 겨울인데.
다가오는 겨울이 두려워집니다.
지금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은데.
평소 온라인으로 인간관계를 맺는 커뮤니티를 유치하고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했던 유진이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온라인 커뮤니티라는 게 용기 내서 고민을 한번 공유해보는 게 어떨까요? 분명 그 안엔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수많은 분야의 다양한 분들이 실제로 살아 숨쉬고 있을 테고요.
심리상담 선생님의 조언을 듣고 문제를 공유해보려 합니다. 레드 팬 커뮤니티에 본인 등판. 다음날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제작 스테이션 어디로 할까?
이 영웅 덕후들 사이에 추진력 좋은 공대생 로카탄스키가 있었습니다.
우리한테 고민을 털어놓고 도움을 요청했다고. 이건 마치 사이드킥? 단기간에 제작 가능한 수트 소재 개발 및 테스트. 일단 우리 학교 인프라 우선적으로 활용, 재료공학, 전기, 정보, 신소재공학의 항공우주까지.
그래도 공학의 꽃은 뭐다?
기공. 레드 팬카페 내에서 개발, 디자인, 제작, 물류, 법률 등 각 파트에 도움 줄 수 있는 전문가들을 모집하고 그룹핑한다.
전국의 덕후들이 레드의 겨울 코스튬을 위해 모금까지 시작하고 유진은 아직도 그저 어리둥절합니다.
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제가 이걸?
받기만 할 수는 없습니다. 제작비라도 제가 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새 계정으로 애플 아이디 연동해놨습니다. 이 계정으로 연락주세요.
보온 기능 해결하면서 다른 기능 뭐 넣을 수 있는지 빠르게 체크.
오, 프로토타입 수트? 그렇다면 레드 용어기?
레드 데인저?
집시대인전 3세대, 1세대는 체르노 알파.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laughs> 이게 뭔 말이야?
형은 자기 일도 아닌데 단돈 10,000원이라도 내려면 아깝지.
응, 아깝지.
온라인 통해서 하는 모금이면?
돈이 남아도나 보지.
그리고 그들의 연대에 진심으로 감사를 전하고 싶어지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도움만 받고 있으면서 제가 어색해하면 안 되는 건데.
아, 무슨 말씀이세요? 오늘 영상통화 괜찮냐고 물어보셨을 땐 진짜.
사실 저는 그걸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건지. 제가 뭔가 보답을 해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굳이 비유하자면 저희한테 레드 활약하는 모습이 일종의 연예인 무대? 내 일상을 넘어서는 환상, 판타지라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불난 건물에서 사람 구하는 모습 하나만 봐도 그 이상을 상상하게 되고 내 세상이 조금 더 나아지겠다는 설렘으로 가슴이 뛰는 거지. 저희가 이렇게 도움될 수 있는 기회가 와서 그냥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희가 만든 옷 입고 활약하시는 거 보면 왠지 나도 같이 활약하는 거 같지 않겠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제가 별로 안 좋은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영상통화를 하며 서로 더욱 깊은 연대를 느끼게 된 두 사람.
그 혹시 모를 실망감 때문에 지금의 설렘을 포기하진 않잖아요. 몇 날 며칠을 예매창 들락거려서 용산 IMAX G열 23번 예매 성공해서 눈물 쭉쭉 흘리고 22,000원이나 내고 그걸 보러 가면서 매번 얼마나 설레요. 그거 보고 나서 개쌍욕을 할 땐 하더라도.
<laughs> 용감해 미쳤다. 지열이 23번이 그래서 맨날 없었구나. 기대했다 실망이면 킹스맨 2?
수어사이드 스쿼드?
다크 피닉스?
애초에 각본 감독의 사이먼 킴버가 왜 말인데요?
내 말이.
우리 히어로 덕후들은 영화 이야기만 나오면 하나가 되는 겁니다.
진정성. 나를 대하는 그들의 진정성에 나도 진심으로 답하는 방법. 저 사실 차유진입니다.
온라인에서 진정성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 되다니. 그렇게 29일 만에 완성된 레드의 겨울 코스튬. 어? 아니, 이게 뭐야? 그렇게 갖고 싶었던 아키라의 카네다와 바이크가 딱!
저거 어떻게 구했어요?
결국 이렇게 정체를 밝히게 된 유진입니다.
유진, 차유진입니다. 동질감. 그렇게나 무시하고 부정하던 온라인을 통한 새로운 관계의 형성. 그리고 그 덕분에 가능해진 문제의 해결.
이젠 겨울에도 떨지 않고 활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부모님의 원수!
이렇게 좋은 친구들이 생긴 히어로 레드. 앞으로 레드는 얼마나 더 멋진 활동을 해나갈 수 있을까요? 저예산 독립영화의 한계를 벗어난 정교한 컷 설계로 만들어낸 움직임. 최우진 감독의 영화 크리스마스가 따뜻한 이유는 말이죠 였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화는 7월 16일부터 7월 30일까지 인디그라운드 홈페이지 온라인 상영관에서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독립영화를 좋아하는 주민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 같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